오늘은 어디 가냐면요.
저 사랑니 뽑으러 가요. <laughs> 너무 사실 지금 너무 무섭고 아 정말.
보고 할 거거든요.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두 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위시는 한교동이고 우선 안 볼게. 두 개 다 뽑고 해야지. 저 태닝 키티도 귀엽긴 해요. 시나모롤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뽑았고 음, 흰색 키티다. 흰색 키티. 교동이! 교동이 나왔어요. 오늘은 해피 데이야. 네, 이렇게 두 개 뽑았고 제가 원하던 교동이를 뽑았으니까 저는 만족합니다. 너무 무서운 나머지 진통제도 샀어요.
양정, 양정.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낯이 풀리면 죽을 수도 있어요. 네, 무사히 도착했는데 거짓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교동이 여기 약간 하자가 있긴 한데 괜찮아요. 여기 오늘 뽑은 교동이도 올려줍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소바. 안녕하세요. 아, 사랑니를 뺀 지 이제 이틀 됐습니다. 이게 영상으로 티가 많이 안 나는데 여기 밑으로만 이렇게 살짝 부었거든요. 막 옛날에 노제 이런 분들 보면 되게 예쁘게 귀엽게 붓던데 나는 왜 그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고 아직 뺀 지 얼마 안 돼서 바나나 갈아서 먹고 있습니다. 간만에 바깥 브이로그. 네. 오, 딱 봐도 약국 거리네. 앞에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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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에이, 문 다 열어놨어.
아, 약 먹어야 되는데.
네, 어서 오세요. 동백전 결제는 가능한.
하트. <laughs> 여긴 어딥니까?
저기 부대입니다.
네, 부산대로 넘어왔습니다. 잠시 카페로 피신했습니다. 수박 주스, 유자티. 전체적으로 이렇게 세일 표시가 되어 있긴 한데, 오, 가격은 할인을 많이 하네요. 와, 이런 옷은 어떻게 입어? 다 백일 것 같은데. 제가 키가 너무 작아서 <laughs> 이만큼 길어요. 아, 근데 바지는 좀 예쁜 것 같긴 한데.
<laughs> 같이 입자. 같이 입자. <laughs> 괜찮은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색깔을 다른 걸 들고 올 것 같아요. 어... 폼폼푸린이 없는데? 네, 폼폼푸린으로 사겠습니다. 아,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있는데 얘는 파우치 주고 얘네는 키링 주거든요. 네. 라보에이치 쿠로미 파우치 주는데요. 탈모 증상 완화. 네, 제가 요즘 탈모가 살짝 있는 것 같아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가격 할인 진짜 많이 해요. 헬로키티도 있긴 한데 젤 크림? 이거는 진짜 제가 써본 적도 없고 안 쓸 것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원피스도 하나 샀습니다. 이거 입을 때는 이너 색깔을 잘 정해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올리브영에서 산 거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 지금 찍다가 알았는데 여기 멍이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laughs> 보톡스 아님 보여드릴게요. 아니, 올리브영에서 그 마이멜로디랑 헬로키티 제품 산지 얼마나 됐다고 또 콜라보 제품이 나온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또 사버렸지 뭐야. 첫 번째 제품은 라보에이치의 샴푸입니다. 두피 강화 샴푸인데 탈모 증상에 좋다고 해서 음 그래, 이 정도면 사도 되겠다 해서 산 거고요. 음, 안에 이렇게 쿠로미가 그려진 샴푸가 하나 있고 삼백삼십삼 밀리리터 초록색으로 된 쿠로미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파우치가 하나 같이 동봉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쿠로미 파우치가 크다. 어, 괜찮은데? 약간 가죽 같은 재질로 되어 있고 크기도 제 손바닥보다 큽니다. 그리고 손잡이 이렇게 있고 안에 열면 이렇게 투명한 겉감을 가지고 있고 뒤에는 가죽처럼 되어 있습니다. 약간 냄새는 나요. 약간. 두 번째로 이제 셀퓨전씨에서 이렇게 선크림을 폼폼푸린이랑 시나모롤 이렇게 두 가지 캐릭터랑 콜라보를 했거든요. 근데 시나모롤은 파우치 버전, 키링 버전이 있고 이 폼폼푸린은 키링으로만 나와 있어요. 선크림 종류에 따라서 증정품이 다른데 시나모롤 파우치가 메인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제품 제 취향이 아니어서 저는 이 톤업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안에 우선 이렇게 삼십오 밀리리터의 선크림이 두 가지가 들어있고 두 개 같은 건데 디자인만 다른 것 같습니다. 어, 뒷면 디자인도 달라요. 디자인에 신경을 좀 쓰셨네. 이렇게 엄청 되직한 느낌은 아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푸린이 키링. 인형 키링인데 뒤에 거울이 달려있어요. 제가 폼폼푸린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아, 이건 너무 귀엽다, 인간적으로. 이렇게 키링 있고 뒤에 거울 있고 뿅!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인정. 이거는 가성비가 좋아요. 이렇게 해서 만 삼천구백 원이면 사실 이것만 샀다고 해도 무방해요. 일본에서 이만한 쿠로미 파우치를 산다? 그러면 한 만 원 할 거거든요. 음, 가성비 괜찮고요. 이거는 가성비는 이걸 쓴다면 나쁘지 않은데 이만 삼천구백 원? 네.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구매한 것 좀 보여드리면 비움 효소. 저 효소 이것만 먹습니다. 효소를 진짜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어. 먹어봤는데 저는 이게 최고였어요. 비움 효소가 제일 역하지도 않고 먹는데 불편함도 없고 그리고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랑 같은 라인으로 구마 효소라고 고구마 맛 있는데 그것도 맛있으니까 짠! 제가 지금 여기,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피부 트러블이 피부가 이렇게 탁 하고 뒤집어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진정을 시켜주기 위해서 아비브 제품을 사왔습니다. 원래 이거 어성초 라인 투명한 색깔로 돼 있는 거 많이 썼는데 오늘은 이거 할인하길래 이걸로 사봤습니다. 아, 이걸 안 보여드렸어. 이거 오드타입 제품인데 오늘 올영에서 산 건 아니고 쿠팡으로 주문했거든요. 근데 상자가 무신사 박스에 오더라고. 이 오드타입 이 브랜드가 무신사 브랜드인가? 요거는 언신 블러 틴트 제가 그때 바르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이게 본품이에요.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증정용이고 본품은 조금 이렇게 네모인데 각진 네모가 아니라 둥근 네모. 오! 오! 이거 엄청 두꺼운데? 엄청 두꺼워요. 엄청 두껍고 그리고 끝이 브러쉬처럼 생겼어요. 이게 어, 이상해. 뭐 색깔은 똑같죠? 역시나. 이런 컬러를 가지고 있다. 바르기는 좀 편한지 불편한지 모르겠어. 그리고 좀 위생적인 느낌은 안 들어요. 그리고 속이 너무 잘 보여. <laughs> 속에 내용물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너무 잘 보여요. 이거 좋다고 해야 되나? 참고로 우리 컬러예요. 어머나. <laughs> 축하합니다. 오늘 올리브영에서 쓴 만큼 들어왔어요.